호남정맥 십삼, 십사 구간 일부, 전라남도 장흥과 보성 군계, 장흥읍 학송리 장수마을을 출발해서 육산 능선길로 되어 있는 삼비산과 사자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이 구간은 철쭉산행으로 널리 알려진 곳이죠.
청주를 네 시간 십 분 만에 그 장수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열 시 십칠 분 장수마을 출발합니다. 해발 삼십 미터 마을 앞에 있는 정자에서부터 저기 저수지 빼뚝 있는 데로 올라가요. 네, 저수지까지 오르기 전에 우측으로 철쭉이 이렇게 열 시 이십육, 백오 능선에 오니까 묘가 하나 있고, 백봉을 내려가고 앞에 보이는 봉우리 열 시 삼십 분 백 얼마 오에 있는 선학구씨 묘 옆을 지나요. 이 삼비산 보이는 능선은 묘가 많아요. 여기 앞에 있는 건 변씨, 윤변씨 묘 백사십오. 간간히 빗방울이 닿는 가운데 솔밭길을 따라서 능선에 올라왔어요. 열 시 삼십구 분 백팔십 철쭉 고사리 취가 꽤 있네. 뒤로 뒤돌아본 장수마을 쪽으로 바다가 보이고 가끔 평탄한 길도 있었지만 한 이십오 도 정도의 솔밭 육장길을 따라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삼백 들어보는데 올라온 능선 그 우측, 좌측에 있던 열한 시 삼 분 삼백팔십오 올라갈 봉우리가 이렇게 능선 세 개가 도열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삼비산인가. 이 바로 쪽 끝이 우리가 입산을 시작한 장수마을. 약간 돌이킨 길이네. 삼백구십, 열한 가벼운 암릉 열한 시 사백십 첫 번째 분 가벼운 바위길 열한 시 십육 분 개괄지 능선이 나왔고, 아, 요 앞에가 우리가 입산 시작한 장수마을 올라온 능선길. 개괄지가 있던 사백이십오 분을 내려와가지고 지금 열한 시 이십일 분 다음 분으로 올라간다. 산능선길을 오르락내리락 하다 이제 지금부터 높은 분 암릉 구간입니다. 위험하지 않은 암릉 구간. 열한 시 이십육 분 사백십, 열한 시 삼십삼 분.
아, 열한 시 삼십사 분 사백구십오 분. 지금 사백구십오 분 봉량이 너무 약하고 앞에 조그마한 봉을 하나 지나서 저 앞에가
보이는 게 일림산,
열한 시 삼십,
한 가지 여기서 그러니까.
열한 시 사십 분,
일림산.
열한 시 사십, 바위가 흔들려. 열한 시 사십구 분 뒤돌아보니까 올라온 능선이 잘 보이네. 저기 저수지도 보이고 가벼운 세엽지대를 뒤돌아보면 저 저수지 보이고 앞에 삼비산이 보이네. 아, 삼비산. 제암산 갈림길에 왔는데요. 오 점 구 킬로미터, 사자산 사 점 오 킬로미터, 삼비산 정상 오백 미터, 장수마을 삼 점 사, 열한 시 오십육 분.
기능도 좀 그러면서.
철쭉은 아직 몽우리 진책이 들어있고 저 앞에 삼비산, 여기는 제암산 갈림길이었어요. 열한 시 오십 분. 이놈들이 활짝 폈어야 되는 건데 육백삼십 봉에서 철쭉 능선길 따라서 가는 거예요. 여기는 신천 갈림길, 오른쪽으로 일림산, 뒤로는 바다. 예, 삼비산을 오는 길 저 끝에가 삼, 삼비산에서 좌측으로 호남정맥, 저 바위 있는 데가 제암산.
여기가 다 이게 이게 다 이게 이게 철쭉 밭인데
온 길을 뒤돌아봅니다.
아, 여기 이쪽 이쪽 다 철쭉 밭이.
철쭉이 안 펴서 열두 시 육 분 소나무가 보이는데 조금 더 올라가야 되네. 여기는 육백오, 열두 시 팔 분 삼비산에 올라왔는데 여기서 점심 식사를 일부 하고 삼비산 오른쪽에는 알림산인데 알림산에서 삼비산까지 한번 와보죠. 아, 일림산.
여기 삼비산. 정상은 김화숙 씨 묘가 있네. 삼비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네, 아주 참 같은데 저 올라오는 길도 그렇고 능선길 요 앞 요까지는 포장도로가 있네. 올라온 저 길이고 아주 철쭉 천지야. 일림산 쪽이고 완전히 철쭉밭이야.
오월 오일, 오월 칠 일이 일요일이라. 오월 칠 일이 안 그렇습니까? 오월 칠 일 일요일이면, 어, 그 다음 주에 왔다. 그 다음 주 오죠, 이게.
제암산
다음 주가.
삼비산에서 올라왔던 길을 되내려가서 제암산 열두 시 삼십일 분 식사 끝나고 다시 갈림길로 내려갑니다. 열두 시 삼십팔 분 육백삼십에 있는 그 갈림길에 다시 와서 제암산 쪽으로 갑니다. 열두 시 사십 분 육백사십 분에 올랐다가 내려가요. 완전한 철쭉군락이야. 로프도 매져 있네. 로프가 꽤 길게 매져 있어요. 열두 시 사십칠 오백이십오 북삼은 경사길이 끝나고 능선에 올라. 전번은 북삼 남산이었고 지금 열두 시 오십삼 분 이게 한참 내려왔어요. 사백, 열두 시 오십사 사백삼십인데 여기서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골치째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제가 일 점
골치째로 가는 길이야. 개울을 건너면서 한 시 분 삼백칠십, 여기 무슨 집터였던 것 같아. 한 시 오 분 골치째로 올라갑니다. 산불 피해 지역인 것 같아. 사백이십, 골치 사거리 왔어요. 용수골 주차장 있는 저쪽으로, 오른쪽으로는 일림산 가는 길이고, 사백삼십, 한 시 골치 사거리 와서 왼쪽 능선으로 갑니다. 약한 육산 능선길 따라서 거기서 사백팔십, 한 시 이십, 여기도 오르는 길 전부 다 철쭉길이었어. 올라갈 능선길이고, 왼쪽을 한번 볼까요? 역시 또 바다가 보입니다. 아, 뒤돌아보니까 저가 아까 올라오는 삼비산 같아. 이쪽은 임도 있고, 한 시 삼십 분 오백오십 능선 나서 우측으로 갑니다. 한 시 삼십삼, 오백칠십 봉에 저 앞에 제암산이 보이고, 오백칠십 봉에서 제암산까지 가는 가운데 능선 따라서 저 앞에 봉우리로 해서 그 뒤 능선으로 해서 저 나무 뒤에 보이는 데가 제암산, 저리 갈 거예요. 다시 갈 길을 한번 보죠. 저기 지금 사람들이 지금 가고 있고, 저 앞에 봉우리로 해서 뒷능선길 따라서 어, 저기 제암산으로 갈 겁니다. 오백육십일 점 칠공 오르는 지금 시간 한 시 삼십팔 분. 뒤돌아본 오백칠십 봉과 왼쪽으로 보이는 바위, 저쪽에 저수지가 하나 있네. 한 시 사십 분 약 하나 앞에 사백사십, 사백사십육 봉과 뒤에 사자산 한 시 사십이, 한 시 사십, 사백구십 능선. 사백구십 봉을 내려가면 한 시 오십일 분. 앞에 오백사십 봉, 그 왼쪽으로 오백사십육 봉, 그 다음에 사자 오백사십 봉은 좌로 traverse. 두 시 삼 분 오백사십육 봉 우로 traverse. 사십육 봉에서 우로 꺾어서 조금 내려오고, 그 다음에 앞에 가면 저기가 사, 앞에 육백육십육 미터의 사자산. 두 시 팔 분 사백팔십 휴양림 갈림길에 왔어요. 우측으로. 야, 사자산 올라가는 길은 아주 경사. 두 시 십사 분 오백삼십일 능선까지 보기보다는 그렇게 심한 경사는 아니었어요. 자, 이 바위 밑에 와서부터는 아, 경사가 심해요.
두 시 십구 분. 뒤돌아보면 오른쪽으로 휴양림 있는 저수지가 보이고, 여기는 올라온 능선길. 휴양림 쪽을 다시 한번 보는 거야. 두 시 이십사, 육백십오 회니까 로프가 설치되어 있고, 저 바위 사이로 올라온 길을 되돌아보고,
으야.
두 시 이십 바위 위에 올라서니까 그 바위 사이 길 왼쪽에 있는 바위에 올라왔는데 여기는 조망대예요. 왼쪽에 있는 마을. 멀리 바다가 보이죠? 앞으로 가는 능선길 왼쪽으로 쭉 뻗은 꼭 갈기사 같은 능선이 하나 있고, 여기는 사자산 올라가는 길이에요. 두 시 이십구 분. 여기는 육백. 자, 이쪽은 올라온 능선길. 사자산까지 오는 수남는 길이네. 사자산 왼쪽에 있는 저가 저기 매봉이구먼. 매봉 끝에 왼쪽으로 저수지가 보이고, 여기 넓은 말갈기 같은 데는 도로가 따라 들어왔어. 밑에 마을이 있고. 뒤돌아본 거예요. 지금 그 조망바위. 저 사자산에 오른 산들이 있네. 첩첩이 암봉이야. 여기가 정상일 것 같은데 두 시 삼십사 분. 매봉 쪽으로. 여기가 사자산이고, 저쪽 멀리 제암산 보이고, 밑에는 그 휴양림 저수가 보이네. 올라온 능선들 돌아보고 저 밑에 마을이 하나 있어요. 휴양림 있는데 저수지, 제암산으로 가는 길, 여기 사자산 표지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자산이네.
제암산으로 가는 능선길.
여기로 와서 여기로 이렇게 하면은
사자산 육백육십육 사자산이 저쪽에 제암산이 보이고 이 앞에 휴양지 호남정맥, 그리고 저 한가운데 산이 우리가 시, 시작했던
너하고 나하고 그래 안 돼?
안내판이
아니, 아까 보니까 그 산에 같은데. 여기 이제 이렇게
저 앞에
안 찍는다.
우리가 내려갈
가보자고. 뒤에, 어, 뒤에 언니들도 같이
철쭉라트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앞에는 곰째,
아,
뒤돌아본 사자산
그래서 롯데 그 다 짜져 그 처음 안 되나?
곰째 내려가요. 휴양림 저수가 보이고 여기도 철짝 짓는데 두 시 오십삼 분 여기 오백오십 안부까지 내려왔어요. 두 시 오십오 분 오백육십쯤 내려올라. 완전히 철쭉 때 두 시 오십팔 분 올라갈 능선길 두 시 오십팔 분 오백칠십 분 오백칠십오 분쯤 되겠다. 오백칠십오 분에서 조금 내려갔다 다시 저 제암산 가는 능선길. 이거는 간제네. 간제 세 시 이 분. 음, 여기 오백오십오.
까지 가는 것 같은데 주차장이. <laughs> 아니, 어디가 빠른가.
어, 세 시 오 분 오백팔십이. 지금 제암산가 한도록 조망바위가 있고 거기서 저 가면 뒤돌아보죠. 사자산. 이쪽은 내려온 능선길. 이 밑에는 간제. 세 시 팔 분 그 바위 앞에 왔고 세 시 구 분 그 바위를 우측으로 돌아갑니다. 뒤돌아봤는데 그 바위를 우로 돌으면 여기 올라가기 조망바위. 제암산까지 가는 능선길 세 시 십일 분 철쭉 터널 앞에는 육백이십구 번, 그 다음에 또 저쪽 앞에 봉우리 또 있어. 육백이십구 번 오른 길은 철쭉 배꼽주머니 철쭉길을 듣고 육백이십구 봉이 두 개 있는데 앞에 보는 게 첫 번째 육백이십구 봉이고 완전히 철쭉능선, 뒤에 제암산, 휴양림 갈림길에 여기 또 하나 있고 육백이십구 봉으로 넘겨. 육백이십구 봉이 안내판인데 사자산 일 점 사 킬로미터, 곰재가 영 점 칠 안 보이네. 왼쪽에는 헬기장 있고 앞에 올라갈 봉우리가 육백이십구 봉 철쭉평원, 또 앞에 보이는 것도 육백이십구 봉. 세 시 십육 분 첫 번째 육백이십구, 육백삼십 봉 있는 철쭉지 탑이고 다음에 보이는 육백이십구 봉, 다음 육백이십구 봉으로 가는 사이에는 헬기장이 세 개나 있어요.
이거 아닌데 뭐 이게 이거 뻔하게 보이는데.
음, 전부가 이런 터널이야. 두 번째 육백이십구 봉, 육백이십구 봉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 왼쪽으로 보이는 저기가
멀리 부안 신안군까지 보이네요.
세 시 이십육 분 사자봉, 진앙은 이백이십구 봉, 아 이백오십구 봉, 이백오십구 봉 두 번째.
와 여기 그래 와야 되겠어. 예.
마이산이고 말고 저기 금나무 호남 저 뒤로 잃어버리.
맞아, 마.
모르더라도
왼쪽에 있는,
보성군 웅치면과 서동재가 보여.
자, 여기 오백이십구 봉에서 제암산 올라가는 길,
나 지금 저, 저 황수 씨 부지런히 오는 건데.
안 돼, 그건 못 잡아.
많이 드셔요.
<laughs>
막걸리나 많이 드셔요.
그리고 막걸리 저기 재경님하고 막걸리 한, 한 잔 하고서 물 끓이는 거나 좋다. 라면저기나 라면저기나 같이 까주고, 응?
제암산.
그렇 저기 저기 신용사.
예, 암이 나오는데 여기 반쪽으로 뒤쪽으로 가요. 바위 주변은 돌 박힌 길인데 아주 나빴고 저 아래 곰재가 보여요. 곰재로 내려가다가 바라본 제암산. 네 시 사십 분 곰재까지 내려왔는데 오백이십구 봉에서 여기까지 오는 길은 주로 돌 박힌 길이었어요. 여기 오백이십 곰재에 있는 안내판. 오늘은 좌측길로 하산합니다.
세 시 사십 분 하산 시작했어요. 장흥 쪽으로 내려가는 게 한 삼분의 일은 박힌 돌길이에요. 음, 하산길이 경사가 심하지는 않지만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하산길 경사는 심하지 않았어도 박힌 돌, 또 구른 돌길 해서 좋은 편이에요. 네 시 이백구십오에서 개울을 건넙니다. 다시 개울을 건너고 네 시 오 분. 이것도 길 괜찮아요. 네 시 팔 분 앞에 장이 보이고 네 시 임도에 나왔고 그 왼쪽으로 보이는 상자두봉인데 주차장에서 가는 상자두봉, 사자봉으로 올라가 보죠.
인간성을 알았다. 나는 아유 됐어.
상자두봉에서 사자봉, 그다음에 견치고리,
아이 길을 잊어버려. 내가 얼마나 당황했는지 알아? 그렇다고 내가 이거
곰재산, 곰재, 제암산, 곰재산, 사자산,
가자.
제암산.
할 것 같은데. 오월 첫째 주 일요일 날, 오월 칠일 날.
모든 내려온 계곡이 곰재에서 제암산,
기가 막히잖아.
주차장에서 바라본 제암산인데 제암산에서 내려오는 곰재,
이게 저 그,
곰재에서 사자산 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쪽이가 감재, 감재 뒤로 사자산, 사자산에서 이제 상자두봉.